Fly away to the sky, shining bright like a sunshine, dreaming high like the stars, dancing through with the clouds. And every day we search a meaning, every cloud has silver lining. As long as you are still breathing, don't waste your time, keep fighting. Even if you drift and fall, look the mountains still stand tall. Believe yourself and keep on running. Don't look back, stay dreaming.
아, 저희는 지금 질롱입니다. 질롱. 여기서 멜번까지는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Parking했으니까 이제 pay하고 free parking이에요. 오, <laughs> lucky. <laughs> 여기 좁다. 옆에 무슨 차 문 열면은 좁아. <laughs> 옆에 뭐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고 하니까 저쪽 먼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No. 낚시.
오우, 낚시 많이 한다. 오우,
여기서 잡아놔?
오우, 사람들 줄 서서 낚시하네 저기. 여기 하버 쪽은 밤에 오면 더 이쁠 것 같다 진짜. 뭐 라이트 좀 켜고 뭐 낚시도 하고 뭐 이러면은.
This one is a really good puppy.
음.
I like you.
What, what's she, what's she doing this?
Fishing trophy.
Fishing trophy?
Yeah.
아니야.
What is this?
이거 smoke. 물담배, 물담배라 그러나? <laughs> 그걸 보고 fishing trophy. <laughs> 물이 생각보단 깨끗하다. 그래도 이 정도면. Train, train tour 이런 것도 있네요 이거.
How about the fish?
어, 낚시할 때 이걸로 하는 거야.
뭐?
낚시할 때.
That big?
<laughs> Sinker야 sinker. 보트 위에서 fish and chips 팔아요. <laughs> 여기 테이블 있고 여기 보트.
아빠.
Bunny.
Really? That's so.
어, 여기 fishing 하러 왔는데, 야, 사람들이 장난 아니다 여기. 오, 잘 잡히나 보다. Trevally. 어, 치킨 쓰네 미끼는. 오, good size. 어, 여기 낚시하기 그래도 좋다. 뭐 타이밍만 잘 맞춰오면은 뭐 trevally 저 정도면 손맛 좋은데? <laughs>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Bait는 치킨, 가슴살 이런 거 쓰고 있고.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laughs> 이 껴놔가지고. <laughs> 아우, 연륜이 느껴지는 저 장비. 아, 여기 bait 살려면은 애들 태우고 또 차 끌고 저기 마트 가가지고 치킨 사가지고 그래야 되는데, 다행히 여기 <laughs> 젊은 아빠 애기 둘 데리고 왔네. 치킨. 아우, 너무 고맙다. <laughs> 별 얘기도 안 했는데 치킨 좀 줄까 이러던데. <laughs> 어이구야, 어이구 떨어졌다. 아이고 갖고 <laughs> 그래갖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치킨. 어, 예, 예. 치킨 두 개. 빅토리아는 후크 두 개까지만 가능해요. 퀸즐랜드는 뭐 여섯 개? 열 개? 상관없어. <laughs> 여기 미끼 여기다 놔뒀었는데 저 갈매기들 와가지고 저 갈매기들 와가지고 다 먹었어. 아, 나 미치겠네. <laughs> 너가 그 마지막이야? 그 잘 지켜. 어저께는 준비도 많이 안 되고 그래가지고 그냥 왔어요. 그 잠깐 하고 오늘 이 차전 하러 갑니다. 오늘은 간식도 준비. 콘, 크로아상, garlic bread, 계란 삶은 거, 이건 포도, 얘는 지아가 좋아하는 크랜베리, 그리고 애기들 water. 오늘은 그래도 먹을 게 준비돼 가지고 좀 나을 것 같아요. 어제는 먹을 것도 준비도 안 됐고 또 사러 가기도 그렇고 좀 아무것도 안 됐어. 애들 밥 먹이고 뭐 준비하고 하니까 지금 벌써 열한 시 십 분이에요 지금. 얼른 가가지고 오늘 애들이랑 또 재밌는 시간 보내고 그러고 오겠습니다. 음료수 깜빡해서 지금 다시 챙겼어요. 따라, 내꺼 맥주, 노아, 지아, 지아, 패밀리. 아, 출발하려고 그랬는데 요놈들 여기 앉아있네. 아, 저런 거 보면 조금, 아, 티비 보고 있었어.
아, 여기 도착해서 setup 했는데 아우, 난리도 아니네. 아이씨. 뭐 여,
Not even anything. 쟤네들, 쟤네들만 뭐 잡아.
여기 저기 그냥 뭐. 근데 되게 friendly 하진 않아요 지금. 사람들이 예민해 다들. <laughs> 지금 자리 싸움이며 뭐 어우 옆에 애들 있고 그러면 짜증내고.
어?
<laughs> 어야, 바로 옆에 할아버지 또 잡았어. 야, 저 할아버지 연륜이 느껴진다. 야, 저, 저 뭐야 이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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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옆에.
오.
오, 사이즈도 뭐, 오. 예. 어허. 사이즈도 대략 한 이십오 정도? 이십오에서 한 삼십 정도 그 사이쯤에 거의 잡히는 것 같아요. 올려, 올려, 올려. 아, 걸렸다, 걸렸다. 오케이, 빠졌어. 올리세요. 오, 잡았어. 어. 오케이, 노아.
Charlie. Ah.
Nice one. <laughs> 보내줘.
Goodbye, my kingdom.
Yes, 노아. <laughs>
아빠, he came because we caught the trevally.
우리, 어, 우리 여기서 지금 잡으니까 옆에 할아버지 지금 바로 옆에 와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
오, 아빠, 아빠.
<laughs> 아니 진짜 이 할아버지. 바로 우리 parking 여긴데, 우리 바로, 바로 parking 여긴데 바로 앞에서 하고 있어. 아, 이 할아버지. <laughs> 할아버지, 아, <laughs> 여기 뭐 비슷한 사이즈로, 야, 막 어마어마하다 여기.
오.
이 정도면은 고기 진짜 많은 거야 지금. 난리 났다 지금. <laughs> 지금 이게 난리 났다, 난리 났어. <laughs> 낚싯대 빠졌다 저 아저씨. <laughs> 낚싯대 빠졌어. 야, 오, 장관이다 장관. <laughs> 장관이다. 지금 놓아. 오, 기다려 기다려. 빨리 빨리 빨리.
Look like a full shark.
오, 오, 사이즈 크다. 오, 뭐야 뭐야. 오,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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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오, 이거 더 크다.
오, 어우, 깜짝 놀랐네. 훅 떨어지네. 저 옆에 있는 할아버지는 박혔다. 저 지금 머리 안으로. 지금 통이 이거밖에 없네. <laughs> 지하 모래놀이. <laughs> 잡은 거는 이거 가서 애들 해줘야지.
냠냠.
얌얌.
아, 우유인 거.
고기야.
이거 trevally.
어, silver trevally 이십 센티미터네 limit이.
응. 이거 오마야. 사이즈.
두둔 두둔.
오케이. Wait. 오, twenty-nine.
오, 서티 서티.
오, good size.
오, good good.
Nice, nice.
야, 이거 저거 trevally limit이 이십 센티미터니까 뭐 그냥 웬만한 거는 다 잡는, 다 그냥 가져가도 되는 것 같은데? 몇 마리까지 이거 limit이?
twenty.
아, 스무 마리까지.
근데 다른 사이즈.
오케이, set up. 자, 간식 맛있게 드세요.
오, 있지. 이쪽 없어.
아빠 거야? 고마워.
아빠 입지.
먹는데 신경 쓰여서 벨 달아놨어요. 아빠도 corn.
아빠, they're catching stuff because of the burley.
음.
Really? What's a burley?
Have fish stuff.
What? You Really?
음.
Not real.
캠핑하는 것 같아?
Mm-hmm. And we are, we are camping.
음.
밥도 싸주고 가고 낚싯대도 가져가고.
옛날 생각나지?
음.
옛날에서 차 박아놓고 낚시하고 bushwalking하고, 그치?
Hello.
<laughs> 어, 임노아 저기 가서 잡아왔어. <laughs> 잡아왔어. <laughs> 오, 크다 야.
근데 피나. 나 힘, 나 짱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네.
You say
어.
응, 됐어.
아빠 나가 hook up 안 한 거야.
응, 가자.
이거 혼자 hook up 한 거야.
혼자 먹고.
거의 뭐 이만했을 것 같아. 근데 거의 뭐 이만해.
no,
뭘 또 그만해. 아우, 낚시꾼들, 아우, 거짓말 <laughs> 저거 오버하는 거.
예! 아빠도 거짓말해.
<laughs> 아우, 낚, 낚시꾼들 오, 사이즈 오버해서 얘기하는 거 진짜. 아우. 오랜만에 여기 차 뒤에서 옛날에 차박 생각도 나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집에 와서 저거 쿡해주고 애들 오늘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우리는 maybe 못 봤고 왔어.
음.
아.
손질 대충 끝났습니다. 근데 이제 소금 후추만 뿌려가지고 오븐에 넣으려고요. 여기 오븐.
봤어? Fish? Fish. 이번엔 이백삼십, 이백삼십 한 이십 분? 한 십 분 정도 더 해야 될 것 같은데요.
What is?
Fish. 어때? Good? No welcome?
음.
뭐? 다 익었어? Good? 오케이, 가자, 밥 먹자. 오케이, 애들 합격. 이제 fish는 됐는데 <laughs> 밥이 안 됐네. 아, 십일 분 남았네. 아이고야.
내거 포크는.
어, 이거 먼저 먹어 그냥. <laughs> 얼마나, 어, 얼마나, 얼마나 맛있나.
이제 거의 먹었는데,
난 물, please. 난 물.
음.
음, 좀 맛있다. 근데,
나도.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딸기야 커피는 배도 좋아하는데? 예? 이거?
김. 음. 음.
뭐?
김 싸서 먹으면 훨씬 맛있다.
뭐? 뭐?
안녕히 계세요. 내일 보여주고 있으면 보조, 보조 대신도.
안녕히 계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See ya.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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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ve a cheers. Goodbye.
Cheers, goodbye.
Cheers, goodbye.
Cheers.